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캔디는 거북이 퓨리를 알버트 씨에게 맡기려고 반성실을 몰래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알버트 씨 있는 곳에 테리도 와 있어서 캔디는 안소니의 일로 테리와 싸움을 하고 말았습니다. 알버트 씨도 캔디가 5월 축제에 나가지 못한 것을 알고 실망했습니다. 드디어 5월 축제가 다가왔습니다.
학원 축제의 요정.
응? 꽃차. 말썽만 없었으면 나도 저 꼭대기에 타는 것이었는데.
불쌍한 캔디.
형이 발명한 것으로 어떻게 좀 할 수 없어?
조금 더 시간이 있다면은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은데 말이야.
그럼 늦잖아.
그럴 것 같아.
난 캔디가 가여워서 조금 더 즐거운 기분이 아니야. 알겠니?
우리들도 그래.
캔디.
패티! <laughs> 이런 곳에 와서 발견되면 야단 들어.
미안해. 나 때문에 네가.
퓨리는 잘 맡기고 왔어.
어머, 어떡해?
<laughs> 저 창을 빠져나갔지 뭐.
캔디.
정말로 좋은 사람한테 맡기고 왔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캔디 정말 고마워.
자, 패티, 들키지 않게 빨리 가, 어서.
너에게 편지와 소포가 왔어.
나한테?
자, 빨리 보이고 싶어서 가져왔어.
와, 정말 고마워.
그럼 난 갈게, 캔디.
고마워, 패티. 아, 누굴까? 윌리엄 큰아버지구나. 캔디 스파이트 아들의 양. 윌리엄 씨는 매우 바쁘셔서 참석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옷을 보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윌리엄 씨는 당신이 숙녀로 성장한 것을 마음속으로 기뻐하고 계십니다. 조르주.
아, 잘 됐어. 윌리엄 큰아버지가 오지 않으셔서. <laughs> 아차? 이게 뭐야? 남성용과 여성용 양쪽이 들어있잖아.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의 의상 같아. 어떻게 된 거지? 가발까지 들어있네. 윌리엄 큰아버님은 내가 남잔지 여잔지 잊어버리셨나봐. 이런 남자 옷을 보내다니. <laughs> 그래도 좋은 아이디어야. <laughs>
테리우스야. 희한한 일이야. 제가 5월 축제에 참가하다니 말이야.
그 녀석이 어디 갔지? 반성실은 비어있던데. 설마 이 홀에 당당히 올라오진 못하겠지. 빠져나온다고 예상은 했었는데.
테리우스?
댄스 파트너로 춤을 춰도 좋아.
고마워. 나는 사람의 뒤를 밟는 것은 좋아하지 않아. 숙녀 뒤를 밟는 것은 변명할 여지가 없을 것 같아. 다른 사람과 같이 춰줘.
터무니없는 사람, 도망가는 것이 좋겠군. 그래도 나를 숙녀라고?
여기쯤에서 내려갈까?
5월 축제도 무사히 진행되고 있어요, 원장님.
나는 이런 바보 놀이는 전통 때문에 하지만 마음에 안 들어요.
에차! 실례했습니다.
아이, 저런 아이가 우리 학원에 있었나요? 아니.
아, 참. 정말 위험한데? 주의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어. 그레이 원장님도 눈치채지 못하긴 했지만. 애니? 저 애니 아가씨 왈츠를...
아, 저...
애니 나야.
캔디잖아.
쉿.
캔디, 잘 빠져나왔어.
<laughs> 그래, 애니. 생각 안 나니? 어릴 때의 일 말이야. 우리들은 항상 함께했어. 이렇게 손을 잡고 포니의 언덕을 굴렀잖아.
<laughs> 캔디라면 가능하지.
실례.
어머, 저 애니와 춤추는 사람이 누구야?
글쎄.
멋있는 사람이야.
캔디 대신에 애니가 춤을 추고 있네. 애니와 춤추는 사람이 아치가 아니잖아.
근사한데? 누구야? 너 나와 교대하지 않을래?
아치. 제발 사이좋게 지내자.
누구야?
<laughs> 스테아, 나야. 쉿.
놀랬다.
윌리엄 큰아버지의 선물이야. 로미오와 줄리엣의 의상.
윌리엄 큰아버지도 묘한 선물을 보내셨네.
<laughs> 그래도 덕분에 크게 도움받았다고.
<laughs> 감사할 게 하나 더 있어.
뭔데?
엘로이 큰어머니도 윌리엄 큰아버지도 바빠서 오질 않으셨으니까.
정말? 그럼 안심하고 춤을 추자. <laughs>
스테어? 남자친구를 춤춰도 괜찮겠지요? 루이지와 추시겠어요? 부탁드려요. 저도 춰주지 않겠어요?
모처럼이지만 아가씨, 저는 일이 있으니 다른 사람과 추시죠.
<laughs> 테리우스처럼 나를 피하는구나. 그런데 누굴까, 저 사람?
<laughs> 로미오의 역할은 대성공이야.
캔디! 어떻게 반성실을 빠져나왔지? 그래, 모두들 보는 앞에서 정체를 밝히면 어떻게 하나 볼까?
자, <laughs> 다음은 줄리엣의 역할이다. 자, 춤추는 것보다 이쪽이 훨씬 더 재밌어. <laughs> 윌리엄 큰아버지 감사합니다. 준비. 이 정도 다리가 올라가면 만일의 경우에도 도망갈 수 있다고. 자, 홀로 돌아가서 재미있게 놀자. 반성실에서의 울분을 풀어내야지. 출발! 어?
<laughs> 원숭이도 옷을 입었네. 주근깨 타잔.
테리우스, 내가 옷 갈아입는 것을 다 봤단 말이야.
눈에 보이는 것밖엔 못 봤어.
정말 실례야.
이것보다 로미오는 이라이자에게 들켜버렸다고. 내 말 알아듣겠어?
뭐? 이라이자에게?
반성실 쪽은 잘해놨어?
자는 듯이 보이게 해놓고 왔는데.
아, 그렇다면 괜찮아. 이라이자가 돌아오면 아주 좋지 않으니까 우선 가짜 포니의 언덕으로 가보자고.
<laughs>
<laughs> 아, 좋은 날씨다.
기분이 정말 좋아.
이런 날이었을 거야. 소풍을 갔었던 때가.
뭐?
내가 2살인가 3살일 때. 확실히 기억할 수는 없지만 하루뿐이지만 이런 하늘 아래에서 마음대로 놀았던 기억이 있어. 아버지랑 어머니의 웃는 얼굴과 그 즐거움이 지금도 어렴풋이 생각이 나.
어머니? 여배우인 에레노아 베이커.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답고 친절한 어머니였던 것 같아. 그날의 추억뿐이었어?
그날의 추억뿐이야.
하루만 있어도 충분해. 난 한 번도 없었어. 저 테리, 우리도 피크닉 가자. 응, 약속해.
캔디,
어, 이 곡은 안소니와 추었던.
좋은 곡이구나.
어?
어떻습니까, 줄리엣 양? 한 곡 주실까요?
<laughs> 추억이 반짝반짝 춤춘다. 나무에 숨은 태양. 여기에 있는 것은 테리. 그렇지만 안소니와 같이 우아하게 웃는 얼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이 곡은 안소니와 처음으로 추었던 곡이야. 어? 테리.
또 안소니야? 나와 안소니를 비교하는 것은 그만둬, 제발!
테리.
그놈은 죽었잖아. 말에서 떨어져 죽었단 말이야.
그만둬, 테리.
죽은 놈은 이제 돌아오지 않아, 절대로.
그만둬. 싫어. 테리, 듣기 싫어.
뭐가 싫어? 난 죽은 놈의 일을 언제까지나 우물쭈물하고 있을 그런 애 따위 싫다고.
이라이자, 틀림없는 캔디였니?
물론이야.
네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야, 두고 보란 말이야. 이제 변장한 것을 벗겨볼 테니까. <laughs> 이라이잔 내가 또 로미오의 의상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서 눈치채지 못할걸?
스테아, 아치?
캔디.
줄리엣이에요. <laughs>
캔디, 그쪽이 더 어울린다.
점점 시끄러워지고 있네.
아, 초대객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어.
초대객이라지만 알버트 씨는 없을 거야. 그렇게 실망시켜드렸어. 멋부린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laughs> 어? 패티, 혼자인가 봐. 패티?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전해준 소포 있잖아.
소포에 이런 옷이 들어있었다고? 아주 잘 됐구나, 캔디.
스테아하고 춤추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었지?
아, 캔디.
자, 줄리엣, 춤추러 나가시죠.
저 스테아. 아, 그래. 같이 춤추러 가자.
아이.
아무도 내가 캔디라는 걸 눈치채지 못하고 있어. 재밌는데? 패티와 스테아가 짝이 됐구나.
실례했습니다.
아니에요, 저야말로.
저 그곳에 안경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제 안경도요.
아, 저런, 당신도 그래요?
네.
아, 안경을 쓰지 않는 것이 귀여워 보이네요.
그쪽이야말로 핸섬하네요.
자, 그럼 이대로 춤을 춥시다.
어머!
거기 두 사람 나가줘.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됐잖아. 참.
<laughs> 내가 소개할 필요가 없어졌군.
이라이자, 캔디가 어딨어?
틀림없이 봤는데?
그러면 지는 거잖아.
그렇다. 반성실에 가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다고.
있으면 우리만 당한 거야. 이길 수 있어.
<laughs>
그레이 원장님이시여.
어?
저 숨는 것이 좋겠어.
아, 괜찮아.
어허. 그래 원장님, 그래 원장님, 부탁이 있습니다.
뭐예요?
저 반성실에 있는 캔디에게 과일을 갖다 주고 싶은데요. <laughs>
캔디가 불쌍해서요.
아, 좋아요. 친구를 생각해주는 마음을 봐서 허락할게요.
열쇠를 열고 안에 들어가도 좋을까요?
하지만 잠깐뿐이에요. 캔디의 반성에 방해가 되니까.
네, 그래 원장님.
알겠습니다, 그래 원장님. 큰일 났다.
캔디, 이라이저보다 먼저 반성실로 돌아가야 해.
우리들은 두 사람을 붙잡고 시간을 끌어볼 테니까. 자, 어서 가.
자, 캔디, 빨리.
그래. 가보자고. 절대로 캔디는 없을 거야.
이라이자!
무슨 일이야? 무슨 일로 그래?
캔디한테 갈 거야? 어?
어디에 가는지 알 거 없잖아?
저 우리들도 데려가 주지 않을래? 넣어줄 것을 가져가게 잠시만 기다려줘요.
이상하네. 우리들을 잡아서 시간을 끌어봐도 소용이 없어.
이라이자, 기다려. 같이 가.
아찌,
부탁이야. 이라이자, 기다려.
할 수 없어. 한 발 늦었어. <laughs> 캔디. 말을 해도 대답이 없군 그래.
계속 자고 있었잖아.
가운데는 비어있잖아. 방석을 놓아뒀군 그래. 어? 어?
캔디는 그대로 있잖아.
이라이자, 역시 네가 잘못 본 게 틀림없어.
아니야, 분명히 무슨 속임수가 있어. 기억해두겠어, 캔디.
<laughs>
<laughs> 정말 위험했어.
캔디. 그러면 침대에 있는 사람은?
<laughs>
테리우스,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이제 주의하지 않으면 위험해. 주근깨 타잔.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몰래 들어왔지 내가.
<laughs> 고마워, 테리.
어? 캔디! <laughs> 드디어 들켰구나. 반성실에 있을 리가 어떻게 여기에 나왔지?
내가 허락했습니다.
그래요, 원장님.
올해의 학원 축제는 테리우스 그란체스타도 처음으로 참가했고 또 마지막이므로 캔디스 화이트 아드레이도 참가해서 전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캔디.
아, 잘 됐어, 정말.
<laughs> 고마워. 모두 정말 고마워요.
캔디의 마음은 모닥불에 지지 않을 정도로 붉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